예전에는 저 하양 앞에 술집도 많이 없어가지고 저 팔각정에서 <laughs> 막걸리 먹고 이런 것도 있는데 요즘
답사를 갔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처음으로 좀 되게 단란한 초등학교 학생들 같이 가는 느낌이.
처음으로 술을 마셨던 날. 네, 제가 그때 생애 첫 술이었거든요. 뭣도 모르고 막 마시면서 막 제가 헬레벌레 했던.
대학 입학 후 제일 처음 수업 시간이 제일 아직까지도 기억이 나는데 역사교육과의 강의 전담 교수로 계시는 김미경 교수님 수업이셨는데 첫 마디가 영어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체로 저희 동기들이 다 멘탈이 좀 붕괴가 <laughs> 됐었죠. 영어로 인사말을 하시는데 아무 말도 대답을 못하는 게, 아, 대학 잘못 왔나 이 생각도 <laughs> 했었고, 사범대에서 제일 중요한 건 임용고사를 합격하는 비율이라고 생각했는데 대가대 꾸준하게 합격자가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교수님들도 그때 당시에는 막 임용반을 운영하셔가지고 막 스파르타하게 좀 공부도 시켜주셨고, 그다음에 대학교에서도 사범대생을 위해서 이제 공부해라고 독서실 같은 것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그런 후원 같은 게 있어서 여러 가지 역사교육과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교수님들의 열정 그리고 학교의 이제 관심 이런 것들을 통해서 대가대 역사교육과의 입학 원서를 2개나 냈습니다. 나군 다군 둘 다 냈습니다. <laughs> 4학년 때 이제 교생 실습 갔다 왔는데 그때 이제 학생들이 너무 저를 좋게 봐주고 제 수업을 잘 들어주고 그 친구들 덕분에 아, 진짜 교사가 돼야겠다라는 거를 확실히 잡고 그때부터 이제 4학년 때부터 공부를 시작해서 좀 늦게 시작을 하긴 했습니다. <laughs> 학생들이 자신만의 역사관을 가지고 올바르게 역사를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100분의 1이라도 성숙시켜줄 때 가끔 이제 보람이 들긴 합니다. 특히 막 선생님 수업을 듣고 역사라는 과목이 재밌어졌다. 선생님 과목을 듣고 역사를 암기만 하는 과목이 아니라 생활이라는 것을 알게 됐다라는 이제 말을 해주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아, 그래도 역사 교사로서 내가 잘하고 있구나. 내 수업을 좋아하는 애들이 있구나. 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가장 지금은 보람이 넘치고, 이제 후에는 내년에든 내후년에도 고3을 하게 된다면 제 제자가 제 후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4학년 때 제 동기들이랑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었어요. 그때 이제 도서관 안에 그 심리학과 책이 모여있는 곳 옆에 보면은 이제 책상들이 모여 있었거든요. 한참 22살, 3살 때 엄청 꾸미고 싶은 나이잖아요. 근데 막 안경 끼고 머리도 못 감고 맨날 막 체육복 입고 막 꼬질꼬질하게 하면서 그때 애들끼리 공부 되게 열심히 했었는데 그런 게 좀 기억에 남습니다. 이제 4학년 때 저희가 그 강조훈 교수님께서 마지막 이제 수업을 하시면서 임용을 한번 정리해주는 시간이 있으세요. 그럼 이제 임용 문제를 직접 풀다 보니까 친구들이 되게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는 시기거든요. 실제 임용 문제를 보니까 학부생 때 공부도 물론 좋았지만은 너무 난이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이들이 자존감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시기였는데 그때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모든 학벌이랑 상관없이 오로지 엉덩이 힘으로만 공부해서 임용에 이제 붙을 수 있는 과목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아무리 높은 대학이고 아무리 뭐 날고 기는 아이들이라 하더라도 결국엔 노력 안 하면은 못 붙는 시험이고 이제 노력하면은 충분히 되는 시험이니까 너무 절대로 자존감 깎아먹지 말고 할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하라고 하셨던 게 좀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굉장히 사람들끼리 촘촘하게 짜여진 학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학교의 가장 큰 메리트는 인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선배님들이 졸업하셔가지고 10년, 20년이 지나도 계속해서 찾아와 주셔서 도움을 주시는 선배님들도 계시고요. 또 이제 그 후배들도 이제 선배들이랑 계속 연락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받고 또 선배들이 아무도 이제 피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은 도움을 주려고 노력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는 가장 또 좋은 것 같고요. 역사만큼 인간의 삶을 잘 다루는 과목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굳이 내가 희생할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대의를 위해서 희생했던 그런 이야기들을 들려준다든지 아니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형성이 되었고 우리가 이제 하나의 정체성을 가지고 같은 친구고 이웃이고 같은 국민이라는 점, 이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그런 방면으로도 아이들이 사회성이 많이 길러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정말 작게 아이들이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변화하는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그럴 때 좀 많이 보람을 느낍니다. 오래 교직에 남아있고 싶습니다. 아이들과 끝까지 부딪히면서 학교 현장에 남아있고 싶고요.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은 사실 좀 교감, 교장까지 이제 올라가가지고 멋진 학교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제가 역사교육과로 입학을 하긴 했지만 나중에 복수 전공도 했거든요. 그래서 1월 일문과에 이제 복수 전공을 해서 저 스스로도 아무래도 일본어를 공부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일본 문화라든지 일본 역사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게 되고, 마침 저희 또 4학년 과목에 일본사 과목이 따로 있습니다. 이제 일본의 고대사부터 현대사까지, 그리고 특히나 근현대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역사하고도 뗄래야 뗄 수 없는 뭐 일제강점기도 있고, 그리고 멀리 나가면 임진왜란부터 해서 굉장히 많이 엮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단순히 우리나라 역사만 공부를 해서는 한일 그런 역사 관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가 쉽지 않아요. 그 일본의 문화와 역사에 대해서도 알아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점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그 교사가 되기 위한 임용 공부에도 그 이제 공부가 굉장히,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던 걸로 이제 기억을 합니다. 고1 때 담임 선생님이 역사 선생님이셨는데 그분이 굉장히 카리스마 있으셨어요. 카리스마 있으시고 그러면서도 정말 유쾌하게 역사를 가르치시는 모습을 보고 그때 이제 역사가 재밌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느껴서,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아, 나도 담임 선생님처럼 좀 이렇게 역사를 재밌게 가르치고 싶은 교사가 되고 싶다라는 이제 꿈을 꾸게 됐고, 그래서 좀 늦게 공부를 시작한 이제 케이스입니다. 교수님들이 전체적으로 다 뭐 학문적인 능력도 다 당연히 뛰어나셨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를 이제 케어해 주시는 능력이 굉장히 좀 뛰어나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학교 생활에 어려움이 있거나 뭔가 고민이 있을 때 권위적이지 않고 정말 이제 친근하게 다가와 주셔서 좀 여러 가지 조언을 해 주셨던 기억이 나고, 이게 처음 마음이 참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교사가 되고 끝이 아니더라고요. 되고서 다시 시작이다라는 걸 느꼈고, 그래서 처음 첫 초임 때는 지금 기억해도 정말 이불킥할 정도로 정말 부족함이 정말 많은 가르침을 줬던 것 같습니다. 첫 제자들한테. 근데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또 나의 부족한 점을 깨닫고, 그러면서 이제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교수 기법들을 이제 활용을 하면서 학생들에게 여러 가지 지식들을 전달하고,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이 역사적인 사실에 대해서 이제 과거에는 단순히 막 지루하고 무조건 외워야 되고 그러한 것에 머무른 게 아니라 나는 흥미를 가지고 수업을 참여를 한다는 부분에서 거기서 굉장히 큰 보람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단순히 그냥 일반 교사로 머무르기보다는 지금 제가 더 나아가서 나중에 장학사라든지 그런 교육 행정 쪽도 좀 한번 여러 가지 일을 좀 해보고 싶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교육청이라든지 이러한 쪽으로도 가서 한번 학생들을 위해 어떠한 이제 교육 정책이라든지 혹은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을 이제 마련할 수 있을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맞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대구가톨릭대학교는 나에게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다.
대구가톨릭대학교는 추억인 줄 알았는데 현재였다.
대구가톨릭대학교는 나에게 마음의 안식처다.